스스로 재능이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아니에요. 재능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아직 발견을 못했거나 내가 주의를 기울이지 않은 것뿐이에요. 그 재능들을 다 모아서 어떤 일을 하면 좋을지, 어떤 직업을 가질 수 있을지, 또는 창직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은 생각보다 자신의 재능을 잘 몰라요. 재능이 감춰진 채로, 발견하지 못한 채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소담드림연구소입니다. 나의 재능은 무엇일까? 내가 이 일에 재능이 있는 게 맞나? 라고 한 번쯤 고민해 본 적 있으시죠? 뛰어난 재능을 발휘하는 사람들을 보면 부럽기도 하고, 나도 뭔가 특출한 재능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도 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나의 특별한 재능을 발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이라고 하면 어떤 사람들이 가장 먼저 떠오르나요? 그 사람은 어떻게 그런 재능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그들 중 대부분은 타고난 재능과 함께 재능을 갈고 닦는 노력으로 탁월함을 발휘할 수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타고난 재능이 있나요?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자신의 재능을 알고 있나요? 아마 여러분 중 대부분은 자신이 타고난 재능이나 능력이 딱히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정말 그럴까요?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재능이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아니에요. 재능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아직 발견을 못했거나 내가 주의를 기울이지 않은 것뿐이에요. 물론 아주 특출한 상위 0.1%의 재능을 갖고 있다면 너무나도 좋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아도 충분히 여러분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잘하는 그리고 자주 칭찬받는 일이나 활동 중 상위 20% 안에 들어가는 활동을 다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나는 그림 그리기, 말하기, 글쓰기, 정리하기, 공감하기가 상위 20% 안에 들어간다면 그 재능들을 다 모아서 어떤 일을 하면 좋을지, 어떤 직업을 가질 수 있을지, 또는 창직을 할 수 있을지도 생각해 보세요. 한 가지 일이 상위 20% 안에 들어가는 사람은 많이 있겠지만 5가지 모두 상위 20% 안에 들어가는 사람은 흔치 않을 거예요. 여러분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상위 5가지 재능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내 가치를 어떻게 가장 높이 끌어올릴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꼭 한 가지 일을 뾰족하게 잘해야만 재능이 되는 건 아니에요. 세상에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 만큼 여러분의 재능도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고 발휘될 수 있습니다.
저는 잘하는 일이 5가지가 안 되는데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앞으로 자기 자신을 탐색하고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5가지 재능을 발견해 보세요. 사람들은 생각보다 자신의 재능을 잘 몰라요. 재능이 발견되고 빛을 발하지 못한 채로 감춰진 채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저도 제 자신의 재능을 잘 알지 못한 채 무려 15년간 진로를 방황하기도 했는데요. 여러분은 저보다 일찍 여러분의 재능을 발견하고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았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나의 재능, 내가 생각하는 나의 재능들을 떠올려보고 글로 적어보세요. 앞에 예시를 든 것처럼 그림 그리기, 말하기, 정리하기 등과 같은 활동들을 글로 적어보고 재능들을 통합하고 갈고 닦아서 어떻게 발휘할 수 있을지 방법과 계획도 같이 적어보세요. 새로운 나의 재능과 모습을 발견하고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일들이 떠오르게 될 거예요. 아무쪼록 여러분의 재능을 발견하고 그 재능을 모으고 또 모아서 여러분만의 잠재력을 마음껏 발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부분의 재능은 빛을 발하기까지 어느 정도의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작은 실패에 상심하기보다 꾸준한 노력을 기울이시면 성과가 보이는 시점도 나타날 거예요. 여러분의 행복한 꿈과 미래를 응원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진로 직업 커리어에 대한 영상을 저의 지식과 경험을 기반해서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에요. 구독 버튼을 눌러두시면 진로 직업 커리어에 대한 저만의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